안녕하세요 여러분. 묵상일기입니다. 오늘은 참으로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감사의 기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나요? 아니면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서신과 위대한 신학자 매튜 헨리의 통찰을 통해 진정한 감사의 의미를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서 범사에라는 단어가 핵심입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일에만 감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 즉 기쁜 일과 슬픈 일, 성공과 실패, 건강과 질병, 풍요와 가난 속에서도 감사하라는 명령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단순한 제안이나 권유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이는 감사가 선택사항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필수적인 삶의 자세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 자신의 삶을 보면 이 명령이 얼마나 실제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매를 맞으면서도 배고픔과 추위 속에서도 감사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이 자족함의 비밀이 바로 감사였습니다. 바울에게 감사는 감정이 아닌 신앙의 결단이었습니다. 상황이 좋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가르친 감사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로마서 8장 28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바울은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서 역사한다고 믿었습니다. 당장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도 하나님의 더 큰 그림 속에서는 선한 목적을 이루어 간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매튜 헨리는 17세기 말과 18세기 초에 활동한 영국의 청교도 목사이자 성경 주석가입니다. 그의 성경 주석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설교자들과 성경 연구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헨리는 특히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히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지혜로 가득했습니다. 매튜 헨리는 감사를 세 가지 차원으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첫째, 과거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 일용할 양식, 가족과 건강, 작은 기쁨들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둘째, 현재에 대한 감사입니다. 지금 이 순간 주어진 모든 것들, 심지어 어려움과 시련까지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일어나는 일임을 받아들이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셋째, 미래에 대한 감사입니다. 아직 보지 못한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에 대해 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의 바탕을 둔 감사입니다. 헨리는 감사가 단순히 기도 시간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이어져야 하는 삶의 자세라고 가르쳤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식사를 할 때, 일할 때, 잠자리에 들 때까지 모든 순간이 감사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그는 특히 작은 일상의 은혜들을 놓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맛있는 음식, 따뜻한 햇살, 가족의 웃음소리, 친구의 위로, 책을 읽을 수 있는 능력 등 당연하게 여기기 쉬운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라고 했습니다. 매튜 헨리의 감사신학에서 가장 독특한 부분은 고난 중의 감사입니다. 그는 고난 자체에 감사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질병이 있다면 더 큰 병에 걸리지 않음에 감사하고, 가난하다면 더 가난하지 않음에 감사하며, 외롭다면 완전히 버림받지 않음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결코 현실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빛을 찾는 믿음의 눈을 갖는 것입니다. 바울과 매튜 헨리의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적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감사일기입니다. 매일 하루를 마무리하며 그날 경험한 감사할 일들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큰 일들만 생각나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점점 작은 일들도 감사의 제목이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버스를 놓치지 않은 것, 비가 그쳐서 우산 없이 다닐 수 있었던 것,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위로까지 모든 것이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실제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때 필요한 것은 관점의 전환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을 잃었다면 그 상황 자체에 감사할 수는 없지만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게 된 것에, 그동안 일할 수 있었던 것에, 가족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병에 걸렸다면 병 자체는 고통스럽지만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된 것에, 가족의 사랑을 더 깊이 느낄 수 있게 된 것에, 치료받을 수 있는 의료진과 약이 있다는 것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가정과 교회, 직장과 사회에서 감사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에서는 식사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함께 감사하고 서로에게 고마운 마음을 자주 표현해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간증과 기도 제목 나눔을 통해 서로의 감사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동료들의 도움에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하며 사회에서는 공공서비스와 인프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이 모일 때 더 따뜻하고 건강한 공동체가 만들어집니다. 감사하는 삶을 살면 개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됩니다. 감사는 불만과 원망을 몰아내고 대신 만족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전혀 다르게 보이게 됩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개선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장점을 잘 보게 되고 상대방에게 고마움을 자주 표현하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셋째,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더 객관적이고 창의적으로 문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영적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겸손의 바탕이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인정할 때 자연스럽게 교만함이 사라지고 겸손해집니다. 또한 감사는 믿음을 키워줍니다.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미래에 대한 믿음도 더 견고해집니다. 감사는 기도 생활도 풍성하게 만듭니다. 구하는 기도만 하던 사람이 감사 기도를 시작하면 기도가 훨씬 더 균형 잡히고 깊어집니다. 개인의 감사가 모여서 사회에 미치는 영향도 큽니다. 감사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회는 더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분위기를 갖게 됩니다. 불평과 비난보다는 격려와 협력이 넘치는 사회가 됩니다. 또한 감사는 나눔과 봉사의 동기가 됩니다. 자신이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과 그 은혜를 나누고 싶어 합니다.
바울과 매튜 헨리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한 감사 기도의 구조를 제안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 구원의 은혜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둘째, 과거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모든 축복과 보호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셋째, 현재의 상황에 감사합니다. 좋은 일뿐만 아니라 어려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넷째, 미래에 대한 소망과 감사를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에 대해 미리 감사드립니다. 다섯째, 다른 사람들을 위한 감사로 마무리합니다. 가족과 친구, 교회와 사회를 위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통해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건강을 주시고 가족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겪고 있는 어려움들도 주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일어나는 일임을 믿습니다. 이를 통해 더 성숙해지고 주님을 더 의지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님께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이 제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그 모든 과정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제 가족과 친구들, 교회 공동체와 이웃들을 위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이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긴 기도뿐만 아니라 하루 중 수시로 할 수 있는 짧은 감사 기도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며 주님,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 전에 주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을 시작하며 주님, 오늘도 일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주님, 이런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도 주님, 이 상황에서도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짧은 감사 기도들이 쌓여서 하루 종일 감사하는 삶을 만들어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울 사도와 매튜 헨리를 통해 진정한 감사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나 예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에서 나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라는 명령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특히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지점입니다. 감사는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불평하는 사람에서 찬양하는 사람으로, 부족함을 보는 사람에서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사람으로, 절망하는 사람에서 소망을 품는 사람으로 변화시킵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일상을 감사로 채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많은 것들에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감사의 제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으로 오늘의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의 모든 말과 행동이 감사의 향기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